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사이버한국외국어대학교 금융회계학부 학부장을 맡고 있는 최서연 교수입니다. 자, 온라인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융회계학부 궁금하시죠? 이제부터 21세기 능력 중심 사회를 선도하는 우리 금융회계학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금융회계학부는 기존 10년간의 글로벌 경영학부의 경영학을 기반으로 해서 금융과 회계 분야를 갖다가 특성화시키는 융합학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이나 human resource, 그래서 인적자원관리, 그 다음에 생산 운영, 그 다음에 accounting and tax, 그 다음에 파이낸스, 그래서 자, 회계, 세무, 그 다음에 금융. 그래서 국내 사이버 대학 중에서는 유일하게 금융과 회계 분야의 융합 학부로서 자, 금융 회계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2015년도 1학기에 신설된 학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 금융회계학부가 갖고 있는 교육 목표가 무엇인지 한번 본다면, 자, 우리 금융회계학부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고의 교수진, 그 다음에 실무 전문가들의 그 온오프 교육을 통해서 자, 이론과 실무가 조화된, 그 다음에 실무 적합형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우리는 금융, 그 다음에 재무, 그 다음에 보험, 자산관리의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하며, 또 하나는 회계, 그 다음에 세무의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자, 여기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베이스에 까는 게 바로 경영학 지식이 되겠죠. 뿐만 아니라 자, 외국어 교육 환경을 우리가 조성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전문가로서 성장할 수 있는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전문적인 지식, 그 다음에 실무적 역량을 갖추고 있는 금융회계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자, 우리 금융회계학부의 특징을 한번 본다면, 일단 금융회계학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시하는 게 실무 적합형의 단계별 교육을 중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개인의 초점을 두고 수준별 자격증 취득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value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저희는 그 발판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가 일단 명품을 만들어내는 장인의 정신으로, 자, 다른 사이버 대학에서 운영되지 않고 있는 AICPA, 그래서 미국 공인회계사 자격증 과정을 지원하고 그다음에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금융회사 또는 기업이 실제적으로 요구하는 실무 적합형 교육을 중심으로 교육하고 있고, 자, 국내 최고의 금융회계 교수진과 실무 전문가, 그 다음에 회계사 또는 변호사 등의 온오프 강의가 제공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수준별에 맞춰서 우리가 자격증 과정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금융 또는 회계 관련해 중견 전문인 육성에 부합하는 자격증 과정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자, 외국어 교육 환경 조성을 통해서 글로벌 리더에 걸맞는 특성화 연계 교육을 제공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석사 또는 박사급의 1대1 튜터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금융회계학부를 졸업하시고 나서 우리 한국외대, 그래서 경영전문대학원에 들어가시면 이 MBA 진학 시 저희가 장학금 혜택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학부의 교육 과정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자, 금융회계학부를 졸업하면 어떤 학사가 나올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경영학사를 취득하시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는 경영학 지식을 배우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크게 경영학 전공과 그 다음에 금융, 그 다음에 회계 전공 이렇게 두 가지 전공으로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학 전공에서는 여러분들이 경영학사로서 배워야 하는 기본적인 지식들, 뭐 경영과 원론, 마케팅, 그다음에 인사 조직 또는 국제 경영학 이쪽 부분에 여러분들이 수강을 하실 수 있고, 자, 금융 재무, 그래서 금융 파트 같은 경우에는 재무 쪽 또는 투자 아니면 재무 설계 또는 증권 시장론 이런 것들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회계하고 세무 같은 경우에는 회계 원리 또는 재무회계, 뭐 원가회계뿐만 아니라 자, 세무와 관련돼서 세법개론이라든가 법인세법. 그래서 여러분들은 경영학 전공뿐만 아니라 회계와 금융의 두 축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여러분들이 수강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1학년부터 4학년까지의 교과 과정입니다. 그래서 1학년 경우에는 자, 골고루 섞여 있죠. 그래서 경영학과, 그다음에 금융, 그다음에 회계, 그다음에 세무 이쪽 부분을 여러분들이 1학년부터 그다음에 4학년이 됐을 때까지 여러분들이 선택에 따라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인가 라고 생각해 보면, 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아마 부분이 있을 거예요. 회계 또는 세무 또는 재무과정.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관심도에 맞춰서 저희는 당연히 단계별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회계 과정 같은 경우에는 회계 원리부터 시작해서 재무회계 입문, 중급회계, 그래서 고급회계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으며, 재무는 마찬가지로 재무관리의 기초부터 그 다음에 파생금융상품론에 이르기까지의 심화 과정을 여러분들이 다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는 졸업생, 그쵸? 졸업 시에 여러분들이 적어도 한 개 이상의 자격증을 가지고 졸업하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회계 쪽에 포커스를 둔다면 AT 자격시험, 그래서 회계 정보 처리, 그 다음에 세무 정보 처리, 이 자격증 과정들이 저희 교과 과정 안에 개설되어 있으면, 자, 이것보다 조금 단계가 높은 회계 세무 자격시험 과정이 있죠. 그래서 회계관리 1, 2급 또는 재경관리사, 그 다음에 세무회계 1, 2급 또는 세무사. 자, 이것보다 좀 더 단계를 높이면 공인회계사, 특히나 한국 공인회계사인 KICPA 또는 자, 저희 사이버대학에서 유일하게 AICPA 과정을 운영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 공인회계사 또는 미국 공인회계사로 거듭날 수 있는 자격증 시험 로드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 있으면, 자, 여러분들 개개인의 수준별 측정을 통해서 저희가 VUS라는 맞춤형 학업 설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수준에 있는지를 측정한 다음에 그 부분에 맞춰서 자격시험 로드맵을 또는 맞춤형 교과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졸업 후 진로 한번 살펴보면, 자, 여러분들이 그쵸, 1학년부터 들어오실 수도 있고 3학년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겠죠. 자, 모든 교과 과정과 그 다음에 학업을 끝내시면 금융기관 또는 기업체로 진출을 하시거나 또는 회계법인, 그 다음에 우리 교과 과정에서 제시하고 있는 자격증 로드맵들 있죠. 그래서 그 자격증 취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인회계사나 또는 세무사, 그 다음에 자산관리사 또는 재무설계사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이용해서 보다 더 높은 전문가가 되실 수도 있고요. 그 외에 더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대학원 진학하시죠. 그래서 우리 한국외대 경영전문대학원과 저희가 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당연히 동문 혜택도 받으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석사 학위까지 받으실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저기는 어디죠? 네, 월스트리트죠. 그래서 금융회계 전문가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우리들이 몸 담고 싶어하는 곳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긴 어디죠? 여긴 더 베스트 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금융회계학부입니다. 우리 금융회계학부는 여러분의 목표와 그다음에 이상을 실현시켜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